처자들이나 젊은 총각들이 이렇게 트로트 노래를 많이 하는데 자기네들 음색에 맞춰서 이렇게 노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, 우리가 부르기는 조금 힘들어요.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도 옛날에는 높은 소리 잘 나왔어. 그리고 우리가 자기네들보다 많은 것이 진짜 많어. 우리가 젊은 애들보다 목소리 낮은 것도 많고, 우리가 젊은 것들보다 뱃살도 많고, 우리가 젊은 것들보다 주름도 많고, 우리가 젊은 것들보다 사연도 많고, 그 시기도 많이 해봤고. 그러니까 <laughs> 지그들도 우리 나이 되면 다 그렇게 돼. 자야, 아리아리라는 말은 아리라, 아리다는 말이 돼요. 아리다. 그 다음에 쓰리는 쓰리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리고 쓰리다. 아리랑 쓰리랑. 이것이 아리고 쓰리라는 그런 말이라고 해요. 믿거나 말거나 맞은지 안 맞은지는 내가 안 만들어봐서 모르는데 남들이 그래 그런다 그런다 그러더라고. 예, 그래서
예. 자유로가 있잖아요. 자유로 문산까지 가는, 일산에서 문산까지 저기 통일 동산 있는 쪽으로 가는 자유로, 거기가 도로가 어마무시하게 어, 쫙 뻗어갖고 신호등도 없고 그러니까 너무 고속도로처럼 잘 돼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그래도 차가 많이 다니는데 처음에 자유로가 나왔을 때는요, 이백을 밟아도 차가 없어. 그럴 정도로 확 많이 도로가 좋았어요. 그래서 거기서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러는데 어떤 사람이 운전을 하고 자유로를 가고 있는데 어머, 엄청 큰 장닭이 있잖아. 장닭이 막 달려가더랴. 그래서 어메? 뭔 닭이래? 그래 저놈 잡아야지. 그러고 속력을 막 내네. 백 킬로미터로 달려도 못 잡고 백이십을 달려도 못 잡고 백오십을 달려도 못 잡고 막 닭이 달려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속도로 막 달려가. 그러다가 이제 이 닭이 어느 양계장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차를 몰고 희한한 닭이잖아. 그렇게 빨리 달리는 닭이 희한하잖아. 그래 가갖고 그 사람 보고 주인한테, 양계장 주인한테 물어봤어. 아니 금방 들어간 닭 지금 여기 닭이 맞냐고. 우리 집 닭이 맞다고. 그러니까 아이고 그 닭 나한테 오만 원에 팔으라고 그런겨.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니까 안 판대. 어메, 그러면은 더 줘야 되나? 십만 원? 안 판대. 삼십만 원? 안 판대. 백만 원? 안 판대. 이백만 원? 안 판대. 그래 주인이 뭐라, 그, 이 사람이 열받아갖고, 아니 그 도대체 얼마에 팔라고 그냥 얼마에 팔라고 세상에 닭 한 마리 이백만 원에도 안 팔 사람이 어디가 있냐고. 그러니까 아이씨 약 올리지 마. 잡혀야 팔지.